밀린 숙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은 우리 아저씨가 계시고 택배를 여기 받으시면 여기 물 한번 뿌려주시면 지워집니다. 제가 재단한다고 줄건 선이거든요. <coughs> 줄건 선이라서 괜찮을 듯 합니다. 밤에 잠이 안 와서 심심해서 할 일이 <coughs> 없는 거예요. 요 아이를 또 만들까 하다가 일단 한번 해보자 싶어서 제가 수정님께 받은 게 너무 많아서 이렇게 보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누굴까요? 이번에는 누굴까요? 제가 방송에서 드린다고 했는데요. 약속은 했으니까 지키라고 있겠죠? 어디 가버렸노? 어디 가버렸노? 다시 써야겠네. 제가 글씨 크게 쓰는 걸 좋아합니다. 보이시나요? 또 내 얼굴이 나올까봐 겁난다. 보이실까요? 이렇게 고연님, 보자. 고연님, 요 아이는 우리 공주님 저번에 당첨되었잖아, 그죠? 우리 공주님 식당에서 일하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공주님 나중에 하나 더 보내드릴게요. 우리 수리 공주님 늘 나에게 힘을 주는 우리 공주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수리 공주님 그리고 우리 하시 동생은 요건데, 이거는 동생 하든지 요 아이는 엄마 드리든지 그렇게 하십시오. 여기 김은 어머니 드리라고 내가 그거 보내드립니다. 친정엄마 생각나니까. 나그네님이 어디 있네. 작은 데 사도 될 것 같은데 작은 데 갖고 올게요. 작은 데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반 자를까? 반을 잘라볼까? 반 자르면 될까? 안 되잖아. 이렇게 하자 그냥 안전하게. 강아지 패드가 이렇게 쓸모가 있습니다. 혹시나 싶어서 이 아이는 나그네님, 나그네님 많이 늦었죠? 뽀빠이 넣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됐죠? 우체국 가서 한 번 더 할게요. 나그네님, 꼭 백지현님, 백지현님은 가습기. 백지현님 강아지 있죠? 강아지 있나? 없으면 다른 분 선물 드리면 되죠. 요거 강아지 그거거든요. 예전에 제 친구가 만들었어요. 강아지 이렇게 허리에 차는 거. 이거 있고. 백지현님이 강아지 있나? 이쁜이가 있을지 없을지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였거든요. 성지현님을 생각했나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네.
많이 기다리셨죠? 아주 아주 많이 기다린 것 같아요. 우체국 가서 한 번 더 벌집 같은 거 있잖아, 그죠? 우체국에 그걸로 한 번 더 챙길게요. 이거는 백지연님. 포장이 엉망이다. 한미란 가수님. 이건 한미란 가수님. 다들 뽀빠이는 이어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송쌤, 우리 송쌤 너무너무 늦었죠? 주소는 모르거든요. 송쌤 주소는 제가 모릅니다. 내일 우리 유미 반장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전화번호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요즘 이번에 가입했으니까 요렇게 처음에는 하나였잖아요. 요거 제가 하나 더 드립니다. 요 아이 진짜 이쁜 아이예요. 흔들림이 없잖아, 그죠? 흔들림이 없으니까 안 깨지겠죠? 요 아이는 송쌤. 한미란 가수님. 아니 이러면 정신이 없어가 포장 다 하고 나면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그러면 하시부인 커피는 보내드렸고, 정쌤, 여기는 나그네님, 우리 공주님, 우리 수정님, 고현님, 여기 하씨 동생, 백지연님, 여기 보기 싫었다. 이 아이는 우체국 가서 포장하겠습니다. 이렇게 포장했고요. 잠이 안 와서 포장하는 거 같이 할까 해서 촬영했습니다. 백나경님은 제가 프리티 사장님께 서랍은 하나 보내주라 하겠습니다. 주소를 모르니까요. 주소 여쭙고 다시 또 포장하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같이 포장하고 재밌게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깨비는 이제 청소하러 슝 갑니다. 뿅!